녹턴 아직 안 왔다. 안 왔어도 집 가자. 우와.
님 사실
아,
뭐야, 이거.
라인 얼리면서 CS를 잘 먹어보고 싶다.
어?
아이씨, 저 자식 잘 맞추는데.
아, 대포 먹었다.
나이스.
다행. 그리고 정글러도 먹었다.
나이스.
모임.
피하고,
말파이트.
나 없어, 없어, 없어.
어, 빼, 그냥.
뭐야, 내가 산렙 찍었는데?
어, 됐다.
모임.
나이스.
와, BF의 곡괭이 vs BF의 롱 소드. 이게 무슨 빈부격차.
아, 개살해야 되겠는데?
이게 무슨 빈부격차. 맞음 죽.
잘 가시오.
나이스. 오늘은, 나 이번 판은 전멸을 아끼지 않았다.
뭐야, 이거.
저쪽으로 간,
CS 먹겠다. 목숨 잃겠다. 이거 잘못하면 CS를 못 먹겠노.
내가 이기겠는데?
위험하니?
뒤로 가셔가지고.
아따, CS 잘 탄다.
띠용.
내 CS.
감사합니다. 왜 오셨죠? <laughs> 그러니?
지나가던 클레드.
<laughs> 잠깐만, 딜이. 딱콩 단일됨 실한가?
지나가던 유령 마법사.
아직도 있을까? 왠지 있을 것 같아. 여기 있을 것, 여기 있을 것 같아.
그래서 덫을 못 제거하겠습니다.
무서워서 못 가겠어. 아싸, 말파 있네?
여기 있어. 집 갔잖아. 아까 집 가면 미안하는 거 보였잖아.
뭐야. 우리 서포터 사기친다.
가는 중, 가는 중.
이겼다.
뭐야, 씨. 야,
약한데? 나 약하다.
신발의 무대. 거기다가
난 신발의 정수야. 아, 쟤도 다음 고연포네. 고연포 싫어. 고연포 싫어.
어디가? 야, 이씨, 너무한 거 아니야?
출근 중.
근데 랩은 쟤네들이 먼저 찍겠는데?
괜찮아, 우리도 금방 따라가면 그건. 이런, 저걸 못 먹네. 와, 와, 이과 제드.
더블.
누가 막 제드는 뇌지컬 캠이라고 했는데 피지컬이 아니라 진짜입니까?
예.
와, 이과 제드 진짜네. 진짜 이과였노.
이거 먹어.
미니언이 너무 많아. 대포를 못 먹는 아까부터 뭐 대포에 저주받았니다.
나 가고 있어. 아니구나. 해도 돼. 타워, 타워. 이거 먹어, 이거. 그냥. 어?
아따 진짜.
응. 한 대만 쳤으면 죽었을 것 같아서 모르겠다. 맛있어 보이지, 그거? 딱 맛있어.
정글러가 상대 정글러 왜 이렇게 조용하냐?
개맛있지.
개무섭게.
그러게.
왜 이렇게 조용하냐?
타고 왔다 갔는데요?
그래요?
top 왔다 간다고?
그래요?
희소식이네.
그래.
거기가 지방이라 잘 안 들렸나봐요.
오, 스킬 다 피해. 오, 코나.
그래서
아까 라이즈 내려오고 있었어.
아니야. 아, 뭐야, 솔킬 냈네?
<gasps> 뭔 딜이요?
제드 괴물. 괴물인데 너무 늦게 말해줬군.
아니? 걸.
아파.
와, 진짜 생존궁이네. 시가 없어요.
죄송합니다. 했어요.
어? 뭐지? 뭐지?
나 힘들어.
나 힐, 아파.
뭐였지? 이거 가도 뭐 되나?
초식이 없고, 그것도 없긴 하긴 한데. 나이스.
아, 이거 써. 그냥 써.
와우. 먹었네. 어,
아, 신경 쓰이네. 어,
아,
아우, 이퀄라이저, 씨.
뺐어. 싸워도 돼.
음.
다 가자. 바로 먹자.
이걸?
너네들은 집 뭐가? 왜 집?
집 가면 안 됩니까?
아, 안 되는데요. 저만 갈 건데요.
<laughs>
가지 마세요.
미? <laughs> 질바.
미? 야이씨. 야, 우디, 아니야. 우디로도 비슷하겠어. 근데 이게
지금은 코나가 더 셀 것 같긴 해.
잠깐만.
어, 음.
점멸까지 쓰면서 달려왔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.
그냥 띄우고 도망가던 중이라.
어. 거기 그 뭐 이상한 거 올라갈 수도 있어서. 까비. 나이스.
나이스. 또 골드 상태 맞아, 이 새끼? 어, 알겠다.
그냥 차라리 미니언이라도 그냥 안 들어가고 미니언이라도 먹었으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하고.
이거 안 죽어. 죽었네.
죽었는데?
여기서 온다. 여기서 오네.
아,
씨발 미치겠다.
오, 씨. <laughs> 오, 근데 잘 끊었다, 이번 거.
이거 가져야 돼, 가져야 돼, 가져야 돼, 이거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거 괜찮아요. 알았다.
복귀했습니다. 뭐 아시코나 무슨
열렸네, 또.
뭐야.
사일러스, 사일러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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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F 눌러요? 나이스.
야, 야.
감사합니다.
미안한데 나 집 좀 갔다 오면 안 될까?
겁나 보이네. 어?
너무 아프다.
아이, 에코야.
괜찮겠어.
각도 돼요?
코나님, 저,
이거 안 되겠다.
네. 아, 에코 근데 이건 뻘텔이다.
어.
어?
어?
어? 온다고? 아, 이 사람이 급하게 들어가네.
이걸, 아이, 아, 그렇고. 아,
나이스, 괜찮다.
와씨.
나이스. 와우, 터졌네.
와,
어?
아! 아!
아, 제발, 제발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나 그냥 bottom 민다. 텔 아니라서 어차피 못 감.
저,
아, 왜 시야 플레이, 아. 아, 에반데. 시야 플레이까지 하냐. 아, 진짜 이거 참. 아,
한타 이겼잖아.
나이스. 네, 시야가 친다, 친다, 진짜 친다.
어, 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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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
발음 주의요.
어, 잠깐만요.
코나님 괜찮아요. 당신은 할 수 있다.
끝났다.
야, 2단 점프. 와이네.
아, 다, 죽을 걱정 없는, 한타 때 죽을 걱정 없는 다리우스라는 게 참 편하긴 편하구나.
<laughs> 그렇죠.
어.
나 죽을 걱정 많았는데, 오늘 내내.
<laughs>
아니, 다리우스도 한타 때 조건부로 포텐셜이 괜찮으니까.
마지막엔 그래도 힐해드렸잖아요. 마지막엔 살려드렸잖아요.
아, 네.
아우, 힘들었다.
힘든 거 치고는 중반 쉽게 이겼어요.
이거.